썬킴의 거침없는 세계사.
드디어 제가 소곱창 광고에도 나왔습니다. 진짜 가문의 영광이네 진짜요.
네, 오랜만이시네요.
네. 뭘요? 자, 지난주에 추석이니까 나올 수가 없었죠.
아, 그랬나요?
그러니까 나갈까 그냥?
아, 자, 오늘은 어떤 <laughs> 재미난 이야기를 가지고 오셨는지요?
아, 이게 간단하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얘기는 아니고 좋게 말하면 친위 쿠데타, 나쁘게 말하면 내란. 이게 한 사람이 주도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 그 연관 세력들이 있겠죠.
네,
예.
고구마 줄기 같이.
예.
그렇습니다.
이거를 대충 덮을 경우엔, 정말 뿌리 뽑지 않고 대충 덮을 경우엔 어떤 꼴이 나는지
네네. 좋다.
오.
네팔 케이스로 설명드릴게요.
좋다. 야, 이거 좋아.
와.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경각심이 해이해지고 지금 많이 떨어져
아, 맞아. 많이 떨어졌어.
아니 지금
있어.
예.
1년도 안 됐어요. 지금 1년도 안
1년도 안 됐어. 그리고
맞아요.
됐어.
지금 된 게 하나도 없어요. 유죄 판결 받은 사람 한 명도 없다고.
맞아. 결과 나온 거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지금 1년도 안 됐는데 벌써 뭐 옛날 일 같이, 아니 뭐 그거 옛날 그거 뭐 그냥 덮어버려 진짜.
예.
뭐 그만 좀 해. 뭐 이런 얘기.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하잖아요.
맞아.
그러면 어떤 결과가 벌어지는지 네팔 케이스로 설명드릴게요.
좋았다. 요거 좋았다.
아, 나 진짜.
아.
요런 거는 이거 이준석 의원도 같이 들으면 좋겠네. 이준석 의원도.
그래요? 어디 계세요? 지금 마포에 계신가?
아, <laughs> 이준석 의원도 이거 같이 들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예.
보고 계실 거예요 지금요.
예. 예.
아이. 근데 여러분 뭐 요즘 뭐 다른 뭐 매실 통해 가지고 네팔에서 장관 두드려 맞고 하는 건 다 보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건 그거 케이스고 좀 다른 각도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팔이란 나라가 우리가 뭐 생각나요? 네팔 하면?
네팔 하면은
또 이거 네팔 이 얘기하지 지금 이거.
아, 그래서 팔 만진 거야?
<laughs> 이야, 압도적 재미는 개뿔.
왜 이거 뭐.
난 이걸 안 할 줄 알았다 이제 네팔이라고.
히말라야.
히말라야, 그치?
히말라야. 예.
아이, 그럼 너무 쉽지, 히말라야로
예.
아니 근데 일단 떠오르는 이미지가 정말 눈 덮인 히말라야의 정말 아름다운 산, 정말 평화로운 나라잖아요.
가면. 네.
예.
아주 이번에 그 네팔 그 시위 사태 이전에는.
음음.
근데 네팔이 굉장히 무서운 나라예요. 나라 자체를 누가 이 나라를 만들었냐면 구르카족이라는 부족이 만든 나라가 네팔이거든요.
예.
구르카 한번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3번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3번 사진이요. 구르카 용병이라고 밀리터리 덕후들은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용병들인데 알아요?
네. 예, 많이 들어봤어요. 아주 무시무시한 곳으로 알려져.
살인병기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네팔이라는 왕국을 만든 부족이 구르카족이거든요.
어. 예.
저게 지금 구르카 용병이 얼마나 무서운 용병이냐면 지금 그 손에 들고 있는 단도 있잖아요.
네.
어.
쿠글이라는 단도인데 이 단도 하나 가지고 백병전을 펼치거든요.
예.
한 번 칼을 뽑으면은 피맛을 보지 않는 한 다시 칼집에 꽂지 않는다.
음.
그리고 2018년도에 그 싱가포르에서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 정상회담했을 때 트럼프 경호를 했던 친구들이 저 친구들이에요.
아 예.
네.
이 구르카족들이 정말로 이 무시무시한 용병, 즉 현재 용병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구르카족들이 1768년도에 주변 부족들을 다 저 단도 하나로 장악을 하고 세운 나라가 네팔 왕국인데
예. 어.
어.
연도수는 외울 필요 없어요.
예.
네팔 왕국.
저 구르카 왕국, 구르카족이 이제 네팔 왕국을 세웠어요. 단도 하나로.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산 속에서 맨발로 뛰어다니면서 이제 단도로 전투만 하던 민족이다 보니까 돈도 없고 정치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음. 예.
일단 나라만 세워놔서 왕국을.
예.
그러다 보니까 옆에서 돈 좀 있고 실력 있는 한 가문이 접근합니다. 요건 기억하셔야 돼요. 라 여자 썬킴 간다. 가세요. <laughs> 알았어.
자, 빨리 해. 어.
어.
인도계 재벌 가문 라나 가문이란 가문이 있었어.
아.
접근을 해.
인도계야, 인도계.
인도계예요.
어.
예.
인도계 재벌이에요.
인도계.
힘하고 돈하고 인제 뭉치네.
파워랑 머니가 다 있어.
예.
그러니까 나라만 세워놓은 이 구르카 왕족에게 접근해요.
음.
돈 없지요. 뭐 지금 정치할 한 경험도 없지요. 실권만 우리한테 주면요. 정치 자금이랑 모든 거 다 그 노하우 전달해 드릴 테니까 어떻게 왕은 그쪽에서 하되 실권은 우리 라나 가문에게 주는 건 어떻겠습니까?
아. 예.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하실래요? 어이 구르카, 너 돈 없고 백 없고 아무 실력 없잖아. 우리가 돈 줄 테니까 실권을 우리한테 넘기는 게 어떻게 써?
왕은 우리가 하는 거지?
왕은 너희가 해. 근데 허수아비 왕이야.
돈은 많이 두둑히 주는 거지?
허수아비야?
두둑히 주지.
섭섭치 않게?
섭섭하지 않게 주지.
허수아비 할 거야?
콜. 허수아비로 간다.
이래서 네팔 첫 단추가 잘못 끼어졌어요. 이게 압도.
<laughs> 참새 쫓으면 되잖아, 허수아비로. 아, 허수아비 갑니다.
어.
돈 많이 줘야 된다.
예.
돈 많이 줬어.
돈을 선택했네.
돈을 선택했어.
네.
그때부터 이제 그 네팔 왕국은요, 왕들은 구르카족들이 왕을 하는데 진짜 허수아비 왕이었어. 실권은 다 라나 집안에서 다 쥐락펴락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다가 한 왕이, 구르카족 왕이죠. 이건 아닌 것 같다. 아무리 지금 뭐 저쪽에서 자금을 대준다고 하더라도 야, 우리가 이 허수아비 왕을 계속 할 수는 없지 않냐 해서 반기를 든 왕이 하나 있어요.
음.
5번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트리부반 왕이라고 1950년 우리 한국 전쟁 때로 와야 돼요.
1950년? 최근이네?
최근이죠. 그러니까 1768년에 건국한 다음에 1950년까지 이 나라는 저기 구르카 왕족들이 허수아비 왕이었어요. 근데 저 왕은 아무리 봐도 야, 우리가 언제까지 저 라나 가문에 시다바리를 해야 되냐.
어 예예. 음. 예.
그래가지고 약간 딴지를 걸어요. 이거 보시오, 라나 가문. 내가 왕인데 실권 좀 주시오.
음.
했더니 이 새끼 미쳤나? 하면서 왕을 유폐를 시켜버려.
어.
와.
음.
진짜 허수아비네.
그러니까 국민들도 바보가 아니잖아. 그래서 야, 저 라나 가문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 국사 시간에 배웠던 전주이 씨가 세운 조선왕조지만 조선 후기에 가면 안동 김 씨가 쥐락펴락했잖아요.
아 예예.
왕들은 다 허수아비 왕들이고 딱 그 케이스거든.
어허. 예.
라나 그 네팔 국민들이 야, 아무리 봐도 저 라나 저 왕조, 아, 저 가문 인도에서 온 저 라나 가문 저 너무한 거 아니냐? 이제 왕까지 유폐를 시켜버려? 그래서 약 나름대로 민주화 세력이 유폐가 돼 있는 저 왕한테 접근합니다. 몰래. 국왕. 왜 무슨 일이야? 우리가 당신을 다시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 줄 테니까 어떻게 잠깐 왕이 됐다가 네팔을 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어 줄 딜 어떻습니까? 내가 당신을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 줄 테니까 왕의 권위로 네팔을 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어 주시오.
그게 너무 모순되는 얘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거절할 수 없는 딜이지. 판단 잘하라고. 그러니까 한 번도 당신이 실질적인 왕이 된 적이 없지. 그러니까 실질적인 왕권을 줄 테니까
왕권은 주는데,
어어.
우리 네팔을 위해서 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어 달라. 어떻게 할 것이오?
콜.
뭘 개소리야?
그냥 다 받네 그냥.
콜 좋았다. 대신에 왕은 내가 하는 거다.
무슨 뭐 라이더야?
콜 좋았다. 가자. 가자, 가자.
우파 라이더야? <laughs>
좋아.
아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 민주화 세력이랑 저 왕이랑 이제 약간 그 모종의 딜을 해요.
음.
그러면서 뭘 하냐면 이 왕이 유폐가 돼도 사냥은 나갈 수가 있잖아요. 1950년에 너무 답답하구나. 나 사냥 좀 나가겠다. 뭐 다시 돌아오실 것이죠? 다시 돌아오겠다 하고 사냥을 나가는 척하다가 바로 인도 대사관으로 뛰어 들어가 버려요. 네팔 주재 인도 대사관.
예.
그리고 인도로 망명을 해버립니다.
오, 인도로 망명을 해. 오.
그게 임계점에 다다랐던 인도 국민들을 톡 건드리는 기폭제였어요.
난리가 나고 다 들고 일어나 국민들이요.
왜? 뭘로?
오죽했으면 국왕이 인도로 튈 정도로 너희들 라나 가문이 이렇게 쥐락펴락하고
아.
아,
나라를 이렇게 개판으로 만들었지 않냐.
예.
착하네, 인도.
인도?
그거는 착하네.
아, 인도는 그냥 받아준 것 뿐이고 국민들이 드러난
어. 아, 국민들이.
인도 국민이?
아니 네팔 국민들이
아, 인도 국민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인도가 왜 이렇게 착한가 했지.
아, 네팔 국민. 아, 나는 그래서 깜짝 놀랐 그래. 인도 국민이 왜 그렇게 하나? 아, 뭐 그렇게
내가 인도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상하잖아.
내가 인도라고 했다고?
인도 국민이라 그랬다니까.
아, 진짜 씨.
돌려봐. 녹취로 틀어봐.
아, 됐어.
그 욕 나오나 안 들어나 봐봐.
아, 됐어.
알았어.
어. 아, 네팔 국민들이.
네팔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
아, 네팔
어, 그럼
야,
국민이.
네팔은 어.
라나 가문 이 새끼야. 너희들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왕이 인도로 튈 정도로 이 정도 이꼬라지를 만들어놨냐.
예, 예, 예.
그렇지. 그거는 자연스럽지.
들고 일어나요.
어.
그러면서 인도로 갔던 그 국왕이 다시 금이 환영을 합니다.
아, 돌아왔구나.
음.
그래서 라나 집안을 때려 잡아버려.
예.
봤지? 한 번만 더 나한테 개기면은 너희들 완전 박살 내버린다 하면서 실질적으로 왕권을 빼앗아 와요.
음. 음.
이제 네팔은 꽃길만 걷는 것만 남았는데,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인도 갔다가 돌아온 국왕입니다. 이제 이 사람들과 제가 약속했거든요. 왕인 내가 여러분께 민주주의를 선물하겠습니다.
어이, 죽어? 그 결정적일 때.
갑자기 죽어버려요.
어, 죽었어.
아하, 이거 참 그 왜 또 갑자기 죽어.
음, 음,
갑자기 죽은 다음에 이 착한 국왕의 아들내미가 얼떨결에 왕이 돼요.
음. 네.
6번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음.
음.
마헨드라라는 국왕인데 얘는 아버지의 길을 따를 생각이 없었어. 야, 이건 나는 왕인데 왜 우리가 국민들의 말을 듣고 우리가 민주주의를 해야 돼?
그렇지.
아, 예.
보통 왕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그리고 어차피 이제 선왕의 약속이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하는 척을 해요. 그래서 의회를 꾸려요.
음.
음,
오.
국민 투표를 한 다음에 59년도에 이제 그 첫 번째 그 투표를 한 다음에 첫 번째 네팔 의회가 형성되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예. 음,
음.
국회의원들이라고 와가지고 국왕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음.
정신 똑바로 하십시오.
예.
특히 저 옆에 있는 그 락슈미란 왕비가 있거든요.
네.
둘 사이에 자녀가 없었어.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자녀가 없다 보니까 권력에만 집착을 하게 된 거야.
아,
음.
여보, 저 국회의원들 땡땡땡땡땡 거리는데 당신 국왕 아니요?
음,
어떻게 좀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 하면서 그렇지. 국회의원은 저것들 한번 우리 한번 입을 탁 막아버릴까?
음.
하면서 59년도에 그 의회 선거 있잖아요.
어,
60년에 친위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이 국왕이요.
와.
아,
이거는 제가 웃기라고 한 소리가 아니라 90년에 1960년에 저 국왕이 마헨드라 국왕인데 실질적으로 나는 내 비상 대권을 발의한다.
예.
어.
아, 왜?
어.
그러면서 아무짝에도 쓸데리 없는 의회를 강제로 해산한다.
어.
국회의원들 다 체포.
와.
진짜로.
어.
부인은 옆에서 브라보 여보, 당신은 왕이야.
와. 뭐야, 왜 이렇게 똑같아?
이 네팔 얘기인 거죠?
네팔 얘기야.
네팔이야.
예.
뭐 웃기라고 과장된 게 아니라 실제로
아.
어.
정말로 이게 평행 이론이에요.
네, 우리 팔 이야기 아닙니다.
예.
우리 파란 내 무슨 말이야?
네.
<laughs>
<laughs>
어.
근데 국민들은 야 저거 봐, 저 미친놈 아니야? 아, 의회를 만들어 놓고 의회를 해산해?
어.
국왕 물러나라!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여기에 내가 의회를 해산시킨 거는 정말로 쓸데없는 반국가 세력들의 의회고 나는 말이야 비상입법기구를 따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음.
최상목이 불러.
야, 자식아, 쪽지 받아 이 새끼야.
최상목이 불러. <laughs> 접어서 주십시오.
야,
접어서 주십시오.
예산 확보하란 말이야 임마.
접어서 주세요.
야 임마, 야, 이 자식 네가 무슨 목이냐 아랫목이냐 임마. <laughs> 쪽지 받아 임마. 아 자식 삼겹살에 소주 소유 소화제 이 새끼야.
어.
어, 예예.
하면서 그 비상입법기구를 실제로 만들어요.
어.
음.
그리고 자기가 임명을 해요, 국회의원을.
음.
그게 무슨 국회야.
음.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국왕 물러나라! 라는 엄청난 반정부 시위를 벌이는데 진짜 혹독하게 진압을 해버립니다.
오.
수천 명이 죽어요, 여기서요.
예.
그러니까 친위 쿠데타가 뭐 우리나라 얘기 아니에요. 친위 쿠데타가 실패했을 경우와 성공했을 경우는 완전 다른 세상이라니까요.
그렇지.
아, 그렇죠.
성공했을 경우에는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될지.
맞아요.
이 마헨드라 국왕이 친위 쿠데타를 성공시키고 의회 해산시킨 다음에 자기가 비상입법기구를 만들고 허수아비를 만들었잖아요. 반대하는 국민들 엄청나게 유혈로 진압을 해버립니다.
아유.
예.
아, 그래서 반대파들이 다 히말라야 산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우리 독립운동한 것처럼 그때부터 이제 반정부 투쟁을 벌이는데 10년 동안 1950년대와 1960년대는 정말 네팔은 암흑의 시대였어요.
아이고. 예. 음.
이 국왕 때문에.
아.
근데 이 국왕도 참 사람인지라 철권 통치를 하다가 쿵!
죽어?
죽어.
죽어.
사람이니까 죽지.
어, 죽어.
늙어서 죽었어?
늙어서 죽었어.
아, 그래.
<laughs>
<laughs> 어.
어.
그리고 이제 그 아들내미가 또 이제 왕이 되는데 이 왕은 정말 착한 왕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니, 아까 자식이 없었다며.
이 마헨드라 국왕 첫 번째 부인의 자식이었어요. 그 두 번 아까 나왔던 부인 두 번째 부인이에요.
아, 두 번째 부인이고
아, 첫 번째 부인이 또 있었어?
첫 번째 부인.
첫 번째 부인이 있었네.
이게 꼭 지금 네팔이 연산군 나왔다가 성군 나왔다가 연산군 나왔다가 성군 나왔다 이거잖아요.
예.
내 조회수랑 비슷한 것 같아.
아니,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60만 나왔다가 20만 나왔다가 60만.
아, 빨리 해. 그래서.
알았어.
그래서 존댓말 썼다가 반말 썼다가 매주 <laughs> 인사할 때.
<laughs> 자, 그 아들이
예.
네.
<laughs>
그래도 괜찮은 아들인가 보네.
네. 아, 7번 사진 보여주실래요?
네.
비렌드라 국왕이라고 괜찮아요.
아,
아, 괜찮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지금도 네팔 국민들이 굉장히 존경하는 국왕이에요.
그래요.
오.
요때가 80년대 때 이거 여러분 처음 공개하는 건데 네팔이 우리나라 87년도 6월 항쟁에 큰 영향을 받았어요.
어. 음.
네팔이 우리나라의 6월 항쟁에 영향을 받았다고?
87년도 6월 항쟁 큰 영향을 받았어요.
아, 예예.
같은 시기에?
같은 시기에 이게 저 사람이 왕이었어요. 결정을 해야 돼. 계속해서 국민들이 요구해요. 민주주의를 달라, 민주주의 달라.
음.
응?
우리 아빠처럼 그냥 불도저를 밀어버릴까?
고민해.
처음에는
아, 처음에.
밀어버려.
하다가 마침 그때 대한민국에서 6월 항쟁이 일어나가지고 민주주의가 성공했잖아요.
어어어.
그걸 봤어.
그걸 본 거야.
와.
그래서 크게 결단하고 져줘요.
어.
와.
그래서 아직까지 존경받아요.
오 오.
그래서 국민들의 요구를 받아들인 다음에 1990년에 드디어 진짜로 의원, 그러니까 입헌 군주제를 도입을 해요.
아, 입헌군 주제로.
어.
나는 그냥 진짜 상징적인 왕으로 빠질 테니까 의회와 총리가 정치하십시오 라고 빠져요.
예. 아.
1990년에 굉장히 통큰 딜을 한 거예요.
1990년.
예예.
내가 국민한테 져주겠다.
어.
한국 봐라. 한국 민주화 있지 않냐. 우리 네팔도 민주화하자. 그래서 이 양반이 계속 조금만 오래 살았어도 네팔은 정말로 민주주의 국가가 될 뻔했는데
2001 년? 예.
2001년도에 사건이 하나 발생을 해요. 일단 8번 사진 한번 8번 사진 보여주실래요? 요게 그 비렌드라 국왕의 가족 사진이고 그 위에 동그라미 쳐져 있는 사람 있죠?
예. 예.
디펜드라라고 해서 당시 왕세자 아들이었어요.
음.
2001년도 조금만 더 있으면 네팔은 민주주의 국가가 되는데 2001년도 6월 어느 날 궁전에서 이제 왕실 파티를 하고 있었어요.
예. 음음.
근데 저 뒤에 있던 왕세자가 아들내미가 갑자기 아빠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나갔다가 갑자기 권총과 기관총을 들고 와가지고 팍! 마약과 술에 쪄들어 들어온 거예요. 아빠 이 새끼야! 죽어! 탕!
에?
비렌드라 국왕을 총으로 쏴 죽여요.
와, 씨.
엄마! 네가 엄마야? 엄마 죽어! 팡팡! 엄마는 진짜 원한이 있는지 총으로 얼굴을 박살 내버려요.
그리고 야! 너 내 동생, 내 여동생, 내 형 이 새끼야. 너 고모부 있는 왕실 가족들을 다 기관총으로 쏴 죽여버려.
와. 뭐야, 이상하게 이야기가 또 흘러가네.
그러니까 뭐야? 뭐 그냥 술 취해서?
마약이 취해가지고. 그리고 자기도 권총 자살해버립니다.
와.
아이 씨발 더러팡.
아, 죽었어? 그럼 어떻게 돼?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9번 사진 보여주십시오.
이유가 있었구나.
뭐야?
사랑 때문이었어.
왜?
저기 지금 왼쪽에 있는 것이 디펜드라 왕세자고 저기 오른쪽에 있는 여자가 다 그 라나라고 하는 그 여자친구였거든요.
응.
아까 라나 왕 가문 말했잖아요.
예, 예.
네.
인도계.
음.
이 왕실이 겨우겨우겨우 라나 왕실을 가문을 밀어낸 상태였거든.
어, 예.
절연을 하고. 근데 저 아들내미란 놈이 영국 유학 가가지고 또 라나 가문 여자친구 사귄 거예요.
음.
그래서 왔어. 아빠.
아,
음.
반대했을 줄 알겠지만 라나 가문 출신이긴 하지만 정말 사랑합니다.
아.
아.
우리 최욱 씨는 아마 평생 이런 감정 없었을 거예요. 불쌍하게도. 왜?
뭔 소리?
사랑에 빠지면 정말 콩깍지 씌우는 거 경험 못했죠?
다 있겠지. 그거 왜 그래?
왜 없어요?
있어?
예.
누가?
아니, 왜 없습니까, 제가? 왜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laughs> 있었나?
아니, 아침부터 사람 열받게 왜 그런 얘기를 합니까?
아침부터 <laughs> 언제부터 매불쇼가 뉴욕 시간으로 하고 있었어. <laughs> 그래서 이 부모가 더 안 된다. 어떻게 지금 우리가 밀어낸 라나 가문을 따라 데리고 오냐고.
아,
음.
절대 안 된다고.
음.
아빠 제발 우리 그냥 조용히 살 테니까 이 라나 가문 여자 한 번만 받아달라고.
응, 응,
별의별 설득을 다 해요. 그 엄마는 그 왕비는 이런 말까지 해요. 내가 점 보고 오니까 네가 35살 이전에 결혼하면 우리가 엄마 아빠가 일찍 요절한다고. 제발 그 여자랑 헤어지라고.
예,
절대 안 된다고. 엄마가 진짜 반대를 했어요.
응.
그러니까 얘가 야, 우리 결혼 못할 바에는 다 죽자 해가지고 그날 아빠 엄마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와,
얘가
와, 그래서 그런 거야?
기관총이랑 총 들고 와가지고 특히 엄마가 진짜 반대했잖아요.
와.
엄마! 내 친구랑 결혼 반대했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권총 난살해가지고 엄마 두개골을 박살내버려요.
네, 그 얘기는 그만하시고.
아시고.
아, 결혼
네.
이게 2001년도에 네팔 왕실 학살 사건이거든요.
반대했다고?
와.
그래서 왕세자 끝났어.
그 왕조가 끝났네. <laughs> 왕조가 그렇게 끝났어?
아니야. 마침 근데 그 왕의 동생이 지방 출장을 가 있었어.
와.
가넨드라라고.
와.
10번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얘가 동생, 그 당시 죽은 왕의 동생이에요.
어.
가넨드라.
어.
아니, 왕실의 모임이었는데 그거
역시 사건 반장 출연진 달라.
아, 사건 반장 또 의심부터 들어가야 되거든요.
맞아. 그래서 음모론이 그게 나와요.
어, 어, 예,
이 형이, 아니 동생이 왜 우리가 왜 입헌군주제를 해? 아니 왕은 왕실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고 절대군주가 되는 거 아니야?
어,
저 형을 날려버리니까 아까 왕세자랑 그래가지고 이 동생이 사주를 했다는 음모론도 있어요.
음.
아.
마침 얘만 지방 출장 가 있었어.
음.
어.
그래가지고 얘가 다음 왕이 돼요.
아, 실제 아, 왕이 됐구나.
와.
다음 왕이 돼.
예.
근데 문제는 형이 이미 입헌 군주제를 실시했잖아요.
음.
그 왕은 상징적인 왕이고 이미 그냥 실질적인 통치는 총리가 하고 있어요.
예.
국회의원들이.
예.
2001년도에 갸넨드라가 왕이 되자마자 지금부터 의회 해산하고 계엄령을 선포해버려요.
제가? 아, 뭐야, 얘네들 왜 그래 다.
와, 난리다 난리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아.
아, 참.
2005년도에 계엄령 선포해버리고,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 실제로 진짜 비상사태로 계엄 선포하는 거랑 친위 쿠데타로 계엄 선포하는 건 딱 기준점이 있어요.
음.
그 세력이 제일 먼저 의회를 장악해버리면 이거는 친위 쿠데타고 내란이에요.
음.
음.
반대파 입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건 동서고금 다 진리예요.
음.
스페인도 그랬고 뭐 지금 네팔도 그렇고
음.
2005년도에 임마야가 갸넨드라가 계엄령 선포해버린 다음에 의회를 해산시켜버려요.
음.
그런 다음에 또 이 반대파들이 다 산속으로 기어들어갔겠지, 히말라야로.
네.
예.
이때부터 뭐 하냐면 히말라야는 가서 단속하기 힘들잖아요.
음.
시내에 있는 민간인들을 이제 잡아들이는 거예요. 너 산속에 들어간 반군 친척이지?
음.
아닙니다. 너 반군이랑 너 친구지? 아니라고. 영장 없이 다 체포를 해가지고
아이고.
음.
끌고 가버려요.
아.
그리고 몇 명이 죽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네팔 국민들 또 한 번 일어나요. 그렇게 당할 국민들이 아니죠.
어. 예.
2007년도에 민간인 학살하고 계엄령 선포한 갸넨드라 물러나라라고도 대규모 항쟁 시위를 벌여요.
음.
음.
그랬더니 갸넨드라도 참 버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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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네팔이 들고 일어나니까 항복을 해요.
음.
어.
이러다가 자기가 죽으니까. 그러면서 좋다, 물러나겠다 라고 하면서 왕궁에서 나는 왕을 포기하고 이제 평민으로 돌아가겠다라고 선언을 하는데 안 나와, 왕궁에서.
예. 어.
그래서 시민들은 아니 왕위를 포기했는데 왜 안 나오냐고, 더 이상 당신은 왕이 아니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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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겨우겨우 겨우 겨우 마지못해서 왕궁을 빠져나오거든요.
예.
그 사진이 13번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저렇게.
그렇게 해서 갸넨드라 국왕은 더 이상 국왕이 아니에요.
예.
평민으로 강등돼가지고 이제 민간인으로 돌아와요.
음.
음.
문제는 지금부터요. 그럼 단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이게 2008년도 얘기거든요.
음.
근데 당시 네팔 국민들이 너무 착했어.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그러면 안 돼.
뭐 한번 그래도 국왕이었던 사람이 민간인 평민으로 돌아왔다고 하니까 한 번만 봐주자.
안 된다니까
안
아.
그러면.
된다니까. 그래가지고 다 덮어버렸어요 이걸.
아이고.
아이고, 그럼 어떻게 됐어?
그냥 평민으로 살라고, 조용히 살라고.
어, 응,
어.
29만 원으로 골프 치든지 어쨌든 간에 평민으로 살라고.
어.
응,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된 줄 알아요? 시도 때도 없이 잊을만 하면은 지지자들 앞에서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의 왕입니다 라고 하면서 지지자를 점점 점점 키워요.
아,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네팔 사태로 약간 네팔이 좀 혼란스럽잖아. 공개적으로 나와가지고 여러분, 2008년도에 물러난 전직 국왕입니다. 지금 네팔이 잘 되려면 저를 다시 국왕으로 한번 밀어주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 12번 사진 보여주실래요? 다시 지지자들을 모으고 있어요. 저렇게요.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왜 이렇게 많아졌어 또? 아유,
그게 아까 말했잖아요. 모 의원이 했던 말, 아무리 그래도 1년 지나면 다 우리 찍어주게 된다고.
아, 윤상현.
윤상현,
아, 근데 누가 윤석열이었어?
윤상현, 윤상현.
윤상현, 윤상현이라고 있어 우리나라에.
내가 그거는 있어. 아, 그래요?
아.
아, 참, 어떻게 그런 말을 하나.
윤상현이라고 있다고.
근데 그 말이 정말 진짜 망언은 망언이지만 안타깝지만 현실일 수도 있는
아.
현실일 수도 있어,
게,
예. 맞아요.
맞아.
이게 사람들이 잊어버려요, 저걸요.
음,
그래가 그걸 이용을 하고 있어, 지금.
윤 어게인 같은데.
아,
그러니까 지금 갸넨드라 어게인이에요.
아, 갸오게인.
아.
그래가지고 지금 <laughs> 웃을 일이 아니에요,
아, 진짜 이 웃을 일 아니야. 진짜
예예예.
지금요.
이 웃을 일 아니라니까.
지금 방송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그 민간의 학살하고 계엄을 때린 다음에 의회를 해산시킨 다음에 반대파를 다 잡아들였던 갸넨드라 전직 국왕이
음,
아.
다시 갸넨드라 어게인 하면서 지지자들을 끌어모으고 있고 의외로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안 되지.
야, 웃을 일 아니야.
그 말은 뭐냐면은 그때 단죄를 안 했기 때문에 그 많은 인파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지.
저 분위기가 대세가 돼버리면은 다시 갸넨드라 어게인이 될 수 있다는 걸 네팔이 보여주고 있다니까요.
음.
아이고, 끔찍합니다.
그래서 2008년도 일이잖아요.
예.
우리는 지금 1년이 안 됐어요.
음.
1년 안 됐습니다.
벌써부터 우리가 망각을 하면 안 되죠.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구호는 제가 아씨, 내가 준비한 게 이거거든.
네.
근데 네가 당신 써먹었잖아.
뭔데 내가?
잊지 말자 이거.
아, 막판에 왜 힘을 빼냐.
아, 해봐 그래도.
뭘?
잊지 말자.
뭘 할
네팔.
아휴, 왜 저러냐 쟤.
그리고 아까 네팔에서 욕 많이 먹었는데.
아, 하자니까 뭐 당신 했는데 나는 하면 안 돼.
아휴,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
해봐 뭐 한번. 내가 잊지 말자.
<laughs> 어, 알았어.
그럼 네팔 이러면 돼. 자, 하나 둘 셋. 잊지 말자.
네팔!
네팔. 나 간다.
네팔.
<laughs>
<laughs> 쟤 왜 저러니?
이걸 준비해서 온 거야? <laughs>
아, 그래서 내가 아까 네팔 할 때 굉장히 짜증내더라고.
아, 그래서 화났구나. 아, 이거 하려고 마지막에.
아, 아유, 진짜 뻔하다 뻔해.
아. 예. 근데 잊으면 안 되는 역사적 교훈은 맞다.
잊으면 안 돼. 이 정말 중요해.
예.
지금도 어?
몇몇 정치인들이 그러니까 그때 12월 3일 그 언저리 때는 이 내란 청산하자고 같이 했던 세력 중에 언제까지 그 내란할 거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네. 맞아.
지금 정치인 중에 내가 특정해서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맞아요, 맞아요, 맞아. 예. 안 된다고. 지금 나온 거 하나 없는데.
한 명도 지금 유죄 판결 받지 못했습니다.
예.